오늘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난주 말씀에 감옥에 갇힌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이렇게 풀이해주는 장면이 있었죠. 기억나시죠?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해준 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다시 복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은 오늘 매달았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목을 이렇게 베임을 당해서 처형을 당했다는 뜻입니다. 처형을 당하게 되었죠. 그런데 40장의 마지막 절인 23절을 보니까 40장 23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여러분, 분명히 요셉은 그 옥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을 풀이해주면서 부탁을 했습니다. 40장 14절인데요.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그러니까 요셉은 지금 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 죄를 짓지 않은 상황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갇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위직에 있는 술 맡은 관원장이 그 복직을 하게 된다면 그 억울함을 좀 풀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나 정작 복직된 상황에서 술 맡은 관원장은 어떻게 되었다고 합니까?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였더라. 그리고 잊었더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신세가 참 처량하지 않습니까? 아무런 죄도 없이 옥에 갇힌 것도 억울하고 이제야 억울함을 풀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믿고 있었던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습니다. 이 상황만 놓고 보자면 요셉은 정말로 불운한 사람 같고 세상의 온갖 불행은 다 떠안은 그런 사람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본문이죠. 41장이 여러분 어떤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로부터 만 2년이 지난 후에, 2년이 지난 후에 바로가 꿈을 꾸게 되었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꿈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통하여서 요셉은 감옥에서 나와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40장에서 지난주에 살펴본 40장에서 이 41장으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요셉이 억울하게 옥에 갇혀 있는데 마지막 희망이라고 기대했던 그 술 맡은 관원장까지 요셉을 잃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요. 이제는 평생을 감옥에서 지내야 한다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요셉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물론 이 성경 이야기를 잘 알고 있는, 어려서부터 우리가 잘 들어왔잖아요. 잘 알고 있는 우리는 결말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2년 뒤에는 하나님이 바로에게 꿈을 주셔서 요셉의 삶이 완전히 역전된다는 사실을요. 그러나 여러분, 당장의 현실이 감옥이에요. 그 감옥에서 어떠한 희망도 없이 결말도 알지 못한 채 2년이라는 시간을 보내야만 해요. 우리가 요셉이 한번 되어보자고요. 요셉이 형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에 머나먼 애굽에까지 종으로 팔려왔어요. 그 종으로 팔려와서 나름대로 열심히 주인을 섬겨서 비록 종의 신분이지만 인정받으며 사나 했더니 날벼락을 맞게 되죠. 아무 죄도 없는데 주인의 아내에게 모함을 받아서 이제는 감옥에 갇힙니다. 감옥에서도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해서 간수장의 인정을 받게 돼요. 잘 버티다가 애굽의 고위직이 들어와서 그 고위직들을 잘 섬겼더니 억울함을 풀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아마 요셉에게 있어서는 이 술 맡은 관원장이 현실적으로는 유일한 희망, 이 감옥에서 벗어나게 해줄, 억울함에서 건져줄 유일한 희망이라고 느껴졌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2년이 지나도록 감감무소식이에요. 아침에 눈 뜰 때마다 이런 생각했겠죠. 오늘은 좀 풀려나려나? 그런 기대로 하루를 시작했다가 결국 절망으로 또 하루를 마치는 시간이 무려 2년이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시간이 있죠. 삶의 어느 구석을 찾아봐도 희망을 찾아볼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에요. 조금씩이라도 우리 인생이 좀 나아지는 게 보여야 하는데 나아질 기미도 없고 현실이라는 벽은 너무나도 높아 보이기만 합니다. 물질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관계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가정의 문제 혹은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아침에 눈 뜨는 게 고통스럽죠, 여러분. 그나마 신앙 하나 붙들고 지금까지 잘 버텨왔어요. 주님께 엎드리고 기도하고, 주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 이런 시간을 왜 허락하시나요? 묻기도 합니다. 여러분, 요셉이라고 안 그랬겠습니까? 무려 2년입니다. 우리가 한 며칠만 어떤 문제 때문에 속앓이 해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살이 쪽쪽 빠지고 죽을 것 같죠. 한 며칠만 고민을 해도요. 그런데 요셉은 이 세상의 모든 억울한 일들은 혼자 다 겪으면서 무려 2년을 차디찬 감옥에서 지내야만 했어요. 하나님을 안 붙들었을까요? 기도를 안 했을까요? 당연히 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2년이라는 시간을 침묵하고 계시는 듯 보여요.
뭐라도 좀 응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런 응답도 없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1절은 그 2년이라는 시간을 깨고 드디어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바로를 움직이고 계세요. 그리고 바로 이 바로의 꿈 때문에 술 맡은 관원장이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잊고 있었던 요셉을 다시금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고 애굽의 총리가 되죠. 여러분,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의 2년이라는 시간을 외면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있어서는 이 2년이라는 시간이 지우고 싶은 시간일 수도 있어요. 기억에서 삭제하고 싶은 순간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의 2년을 외면하신 것일까요? 유일한 희망 같았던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도 잊혀진 채 그렇게 살아야만 했던 이 2년의 감옥살이 중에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순간이 과연 한순간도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요셉을 향한, 이 요셉의 2년의 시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이집트, 애굽의 역사를 좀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요. 이 말씀이 쓰여질 당시에 이집트의 왕조는 어떤 왕조였냐면 힉소스 왕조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원래 이집트 그 애굽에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북방의 셈족 계열의 사람들이 이집트로 내려와서 이룬 왕조라는 것이죠. 바로 오늘 본문에서 꿈을 꾸게 된 애굽의 바로라는 왕도 바로 이 셈족 계열의 힉소스인이에요. 이 힉소스인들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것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전차와 활이었어요. 말이 이끄는 굉장히 기동력이 좋은 전차와 또 원거리에서도 살상이 가능한 굉장히 고성능의 활로서 이 이집트를 정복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요셉이 옥에 갇혀있는 시기가 어떤 시기였냐면 이 힉소스 왕조가 이제 막 애굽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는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만 봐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왕권이 새롭게 바뀌고 권력 구조가 새롭게 자리 잡을 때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죠? 피해 숙청이 이루어집니다. 피해 숙청. 형제지간에도 서로 막 죽이고 죽고 죽이는 일들이 일어나고 끊임없이 정적들을 숙청해서 그 정권을 어떻게든 잡으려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요셉이 애굽에서 감옥에 갇혀서 고통받고 있는 시간이 바로 이 이집트 정권이 새롭게 바뀌는, 그러니까 피해 숙청이 있는 그런 시기였다는 것이죠. 하룻밤 지나고 나서 보면, 아침에 보면 어제까지 권력 잡고 있는 자들이 다 죽어 있는 상황.
그러면 또 어디서 나타난 사람들이 또 다시 권력을 잡게 되는 상황. 매일이 이렇게 피비린내 나는 혼란스러운 상황이 바로 이 애굽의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 이 사람들이 감옥에 갇히게 된 이유도 바로 이 정치적 원인에 있었어요. 여러분, 술 맡은 관원장, 이렇게 떡 굽는 관원장이라고 하니까 뭔가 표현상으로 봤을 때 왕의 그냥 음식 시중 드는 사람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엄청난 고위직에 있는 권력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매일같이 죽고 죽이는 상황에서 왕의 음식에 누가 독이라도 찼을지 어떻게 압니까? 왕이 먹는 음식을 담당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권력자들이 하루아침에 누구는 죽고 떡 굽는 자가 죽었죠. 그리고 누구는 복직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나 이 성경에서 증거하는 것들이나 애굽의 정치적인 모든 상황들이 매우 혼란스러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조금 하나님의 섭리가 읽어지십니까? 요셉의 2년은요, 하나님이 외면하신 시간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그냥 손 놓고 계신 것이 아니라 보다 더 크신 계획을 위해서 이러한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요셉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위하신 그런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에 만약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지만 만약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곧바로 요셉의 억울함을 풀어줬다면 어땠을까요? 이런 혼란스러운 정치적 상황에서 그냥 한낱 이방 종이 풀려난다고 해서 뭐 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총리는커녕 그냥 고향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애굽에서 근근히 생명을 부지하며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복잡한 정치적 상황이 다 정리되고 나서, 그러니까 왕권이 다 안정되고 나서 이 애굽이라는 나라에 요셉을 내세울 가장 좋은 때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비해 놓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뿐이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절대로 놓지 않으세요. 절대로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요, 절대로 우리를 절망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계세요. 그러나 우리가 아직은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때로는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것 같아 보이고 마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신뢰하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상황과 현실은 절망적이고 나아질 기미가 없어 보여요. 이해되지도 않고 해석되지도 않고 내가 나에게 받아들여지지도 않지만 거기서 누구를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전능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내 삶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국에는 나를 평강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좋은 상황과 풍요로운 환경에서 하나님을 믿는 거는요, 여러분 정말 쉬워요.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에요. 상황이 잘 되어지고 어떻게 형편이 좋아져서 믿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님 의지하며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요. 물론 그 과정에서 우리가 견뎌야 하는, 살아내야 하는 물리적인 시간이 있습니다. 요셉도 이 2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 그냥 평안하게만 보냈을까요? 아니요. 감옥 안에서 그는 해야 할 일을 감당했습니다. 죄수의 신분으로서 해야 할 그 삶의 몫을 감당하면서 얼마나 처절한 삶을 살았겠습니까? 이방인이고 종이고 죄인의 신분에서 소망 없는 상황 중에 누구를 바라봤겠습니까? 매일매일을 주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요셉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고 있죠? 형들을 뒤에서 험담하는 사람이었어요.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는 이기적이고 인격적으로 덜 성숙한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난의 시간들을 겪으면서 하나님은 요셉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고 성숙한다는 것은요, 우리의 능력이 자라거나 어떤 우리가 성품과 인품이 훌륭해지는 뭐 이런 성장이 아니에요. 우리 인간들은요, 절대로 그렇게 성장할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전적으로 죄의 영향 아래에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보니까 어떻습니까? 매 순간 넘어지고 매 순간 엎어지고 매 순간 실수하고 죄짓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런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죠? 하나님이 이끄시는 성장과 성숙은 무엇이죠? 내 연약함을 깨닫고 그렇게 볼품없는 죄인이구나, 내 자신을 깨닫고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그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요셉이라는 한 사람을 그렇게 상황과 환경을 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엎드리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망적이고 소망 없는 현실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이해도 되지 않아요. 받아들이기도 힘들어요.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주님이 일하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장 현실에서는 내가 살아낼 힘이, 견뎌낼 힘이 없지만 주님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주님 앞에 엎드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야기 들으니까 너무 힘든 것 같죠? 신앙생활이라는 게 너무나도 힘든 것만 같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준비되고 그렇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주님 앞에 엎드리는 자들을 귀하게 들어 쓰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때가 분명히 찾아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요셉을 한번 보세요. 2년이라는 시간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바로의 꿈을 통해서 술 맡은 관원장이 다시금 요셉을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는 또 여기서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술 맡은 관원장이 정말로 요셉을 깜빡하고, 아, 정말로 깜빡했어, 이렇게 잊어버린 걸까요? 아니요. 어떻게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권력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순간의 권력을 잊어버리고 감옥에 갇힌 그 순간을 여러분 어떻게 잊어버릴 수가 있겠어요? 기억에서 지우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비참했던 지난날의 치욕스러운 순간을 그냥 외면하면서 살아왔던 것이죠. 그리고 2년이 지난 후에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왕에게 뭐라고 고백합니까? 9절을 한번 보세요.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무슨 죄예요? 과거를 외면하고 지워버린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술 맡은 관원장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게 하신 거라는 것이죠. 애굽의 정치적인 상황을 안정시키시고 요셉을 준비시키시고 이제 준비된 요셉을 애굽의 역사의 전면으로 내세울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 하나님의 때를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때가 됐을 때 이제서야 술 맡은 관원장이 지난날에 외면했던 기억을 다시금 꺼내면서 그 죄를 뉘우치며 요셉을 역사의 전면으로 내놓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타이밍은요, 우리의 기준으로는 절대로 판단할 수 없는 겁니다. 왜 이렇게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까? 왜 이렇게 하나님은 나를 삶의 이 구석진 곳으로, 구렁텅이로 계속해서 몰고 가시는 것일까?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타이밍을 늘 늦는다고 생각해요. 그죠? 하나님이 먼저 축복 주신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물론 있겠지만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기도 이루어졌어, 이런 때 없잖아요. 왜 이렇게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생각과 기준으로 판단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시간마저도 인내하며 견뎌야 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간으로 우리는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기가 막힌 타이밍에 하나님이 요셉을 사용하시는 방법, 하나님이 옥에 갇혀있는 요셉을 어떻게 들어쓰시는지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무엇을 통해서 요셉을 감옥에서 이끌어내십니까? 꿈이에요. 꿈. 조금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셉은 꿈 때문에 지금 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왔어요. 또한 감옥에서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제는 또다시 바로의 꿈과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하여서 요셉이 감옥에서 이끌어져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바로의 꿈을 해석하면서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꿈이라는 방법을 통해서요. 그렇다면 이 꿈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25절을 한번 보세요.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여러분, 또 32절도 한번 보세요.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바로가 꾼 꿈에 대해서 요셉은 뭐라고 설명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여주는 것. 우리는 이 설명을 줄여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계시라고 말합니다. 계시. 여러분, 오늘날에는 이 하나님의 계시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 계시가 무엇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집니까? 성경을 통해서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특별 계시라고 말을 하는 거죠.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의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분의 일하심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계시를 통해서 요셉이라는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귀하게 사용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한 시대에 귀하게 사용하시는 사람은요, 어떤 능력이 출중하거나 스펙이 좋거나 권력을 가지고 있거나 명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 계시인 말씀에 민감하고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릴 줄 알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달아서 그 말씀 붙들고 어떻게든 순종하려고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시대에 귀하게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가 성경 필사를 하고 있죠. 왜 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절대로 이 말씀을 통하지 않고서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에 등장하는 믿음의 선진들 이야기를 한번 다 살펴보세요. 노아도, 에녹도, 아브라함도, 모세도 한결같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시대의 풍조와 문화와 가치관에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믿고 진리를 지키며 진리를 살아낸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세상이 감당치 못하니라. 물론 성경에는 다 기록하지 못한 그 진리를 고수한 자들만이 경험하는 삶의 고통스러운 순간, 그것이 있을 거예요. 나 자신을 내려놓고 그 말씀을 붙들기 위해, 지키기 위해 도려내야 하는 수많은 자아들이 있을 거예요. 단적인 예로 여러분, 사회생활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같이 공동체 생활하면서 그 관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게 여러분 쉽습니까? 굉장히 어렵죠. 특히나 시대적인 흐름과 가치관은 여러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성경과는 정반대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종말의 때가 가까워올 때 뭐가 창궐한다고요? 적그리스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란스럽게 하는 자들이 창궐하게 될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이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진리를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요, 마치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내가 죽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일하신다는 사실을, 그 진리를 지키며 어떻게든 순종하려고 할 때 십자가를 짊어지고 우리의 그 힘든 죽음과 같은 삶을 살아낼 때에, 그 십자가에서 나 자신을 죽일 때에 무엇을 얻게 됩니까? 비로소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죽지 않고서는요, 부활의 영광을 경험할 수 없어요.
말씀을 붙들고 산다면서 아직도 내 자아, 내 생각, 내 기준이 남아있어서는 여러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고 내 자아를 죽이지 않는 한은 부활의 승리와 그 기쁨과 영광을 우리는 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나 혼자 짊어지는 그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함께 짊어지시고 가는 그 십자가이기 때문에 우리는 버텨낼 수 있는 거죠. 그 진리의 말씀을 살아내는 게 그렇게 고통스럽고 나를 죽이는 게 그렇게 힘들지만 우리 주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끝까지 순종하셨기 때문에 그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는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여러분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를 내려놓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 오늘도 이 말씀 내게 주셨는데 이 말씀대로 살아갈 실력이 힘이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은 이미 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잖아요. 이미 부활의 영광을 완성하셨잖아요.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소망을 주십니까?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결국 우리 주님께서 그 십자가를 견뎌내시고 참으사 어디에 앉아 계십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 이 영광이 예수를 바라보는 우리들에게도 주어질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를 굳게 붙들고 여러분들이 살아내야 하는 그 삶의 자리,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야 하는 자리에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엔 그 십자가도 이기시고 최후의 승리를 성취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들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또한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붙들므로써 오늘 말씀에 요셉이 경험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내신 성도의 기쁨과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서부제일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